어? 잡았나? 어, 못 잡았나? 어, 나, 아, 못 잡았. 어, 뭐야?
유배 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. 어! 어, 뭐야! 내가 카운터 친 것 같았어, 방금. 방금 그 부분 클립 클립.
어, 아, 왜 도망가요? 아, 너, 너가 날리지 마. 아, 내가 할 거야. 아, 내가 할 거야. 아, 내가 못했잖아. 이렇게 한 다음에 키를 연타를 해서 이렇게 해갖고 따다다다다다닥 하고 오지게 세게 때리고. 어, 뭐야, 왜 나 죽었어요. 어머. 내려, 어, 뭐야. 내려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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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, 오, 왜, 오, 방금 뭐야. 와, 뭐야, 뭐야. 대박. 어, 이빨 박혔다, 얘.
아, 멍청이! 이빨 바뀌었다. <laughs> 아니, 너무 멍청이 아닙니까, 이거? 아니, 너무 멍청한데? 야, 이거 봐, 어떡해. 어, 어, 뭐야, 아, 뭐야. 와! 와! 완벽했다. 완벽한 부아부아! 부아부아! 완벽했다. 바바바바! 바바바바! 아다다! 뭐야, 봐! 뭐야, 사냥하라, 부아부아! 더 가, 부아! 부아부아, 더 가! Hawoo, 부아! Hawoo, 부아부아! Hawoo, 부아! 내가 거의 보아보아의 왕이지.